난 네 편이야.
영탁의 싱글앨범 니 편이야가 드디어 베일이 벗겨졌습니다. 팝 알앤비 장르의 멋스럽고 세련된 리듬이 명품입니다. 영탁의 음악은 다양합니다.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명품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이일 열두 시 영탁의 싱글앨범 니 편이야를 공개하며 무섭게 조회수가 올라가는 영탁의 음악성과 니 편이야의 팬분들 반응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공개된 영탁의 싱글앨범 니 편이야. 영탁이 바이크를 타며 바이크에서 두 손을 놓고 달립니다. 마치 비트의 정우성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왔습니다. 외모도 흡사 정우성 아닌가요? 영탁은 이렇게 멋진 뮤직비디오 영상을 공개하며 팝 알앤비의 새로운 장르를 보여주었습니다. 니 편이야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조회수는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더케이에서 영상을 공개한 지 십사 분 만에 조회수가 이천팔백을 돌파하는가 하면 채 삼십 분도 안 되어 칠천이라는 어마한 폭발적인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곧바로 사십 분 만에 조회수 일만 회를 돌파하며 영탁의 음악성을 입증하는 중입니다. 좋아요를 살펴봐도 삼십 분도 안 되어 니 편이야 음악이 천백 명이 좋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영탁의 싱글앨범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쏠려 있다는 것입니다. 영탁의 싱글앨범 니 편이야 가사를 낭독해보겠습니다. 무슨 말을 할지 몰라 곤란할 때도 뭐 걱정은 하지마. 난 솔직한 편이야. 어느 길로 갈지 몰라 헤매일 때도 오 날 믿고 따라와 난 항상 네 편이야. 오 매일 내게 기대 선 채로 잠을 청해도 괜찮아 괜찮아. 오 내일 눈을 뜰 때 우린 또 멋진 곳에 닿아 있을 거야. 난 네 편이야. 난 네 편이야. 우린 인연이야. 네가 어디에 있든 내게 무슨 일 있든 너를 보는 시선들이 괴롭힐 때도 오 내 뒤에 숨어봐. 난 익숙한 편이야. 끝도 없이 떨어지며 철렁할 때도 날고 있다 말해봐. 결국 한 끗 차이야. 아무리 노크해도 열리지 않는 문도 뭐 괜찮아 괜찮아. 어디를 가더라도 함께인 기억은 가득 차 있을 거야. 난 네 편이야. 난 네 편이야. 우린 인연이야. 네가 어디에 있든 내게 무슨 일 있든 I'm on your side. 우리 둘이 걸어가는 거야. Into the wild. 뜨거운 햇살과 그림자처럼. We only know. 우리만 아는 그런 거 있잖아. 오래된 사이잖아. 난 네 편이야. 참으로 아름다운 가사인 듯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니 편이야 팬분들의 관심을 살펴보겠습니다. 영탁 울가수님, 우린 니 편이야 대박 기원합니다. 선물 주신 신곡 니 편이야 대박나서 승승장구하세요. 천재 뮤지션 울 영탁님, 싱글앨범 니 편이야 너무 좋아요. 대박나세요.
전주만 들어도 너무 좋네요. 니편이야 대박. 영탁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노래 선물해 주셔서 꽃길만 걸으세요. 니편이야 노래 듣고 있는데 감동의 눈물이 또르르 납니다. 영원히 영탁님 니편이야입니다. 등 수많은 댓글이 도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니편이야 노래에 대해 수많은 사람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 모으는 멋진 최고의 뮤지션 영탁입니다. 공개된 영상 속에서는 바이크가 자주 나옵니다. 영탁을 바라보며 정우성의 비트 영화가 회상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멋진 싱어송라이터의 음악으로 즐거운 오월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영탁의 음악은 장르를 넘나드는 다양한 색채를 보여줍니다. 오늘은 영탁의 싱글 앨범을 발매하며 무서운 속도의 폭발적인 대중의 관심과 니편이야 팬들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니편이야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난 네 편이야.